네, 안녕하세요. 폐인애플입니다. 예, 이번에는 간단한 공지와 공지를, 뭐야 이거. 간단한 공지를 한 개 알려드릴게요. 추석이 얼마 안 남았고요. 추석 때문에 한 다음 주 정도는 영상 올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다음 주에는, 아, 이번 주구나, 이번 주. 이번 주가 추석, 내일이 추석 연휴인데, 그래갖고 이번 주 영상은 이걸로 끝이고, 일주일에 영상이 이 일, 일요일이랑 화요일이랑 목요일 이렇게 세 번, 세 번 맞나? 월, 아, 일, 화, 목. 네, 세 번 맞네요. 이렇게 세 번이 올라갈 거고요. 아, 이거 거참 우리 집 일단은 뭐 공지는 그 정도면 되겠고, 이걸 이렇게 얼마나, 어, 고기가 많네. 어, 잠시만. 안돼. 아, 여기 있네. 일단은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아직도 동굴을 못 발견했다는 게 안 좋은 거고. 근데 여기 동굴인가 설마? 동굴! 아니네. 빨리 동굴을 발견해야지 뭐. 이게 어택 데미지가 사니까 곡괭이랑 비슷한 건데 내구도도 많이 달 테고. 그럼 하, 아무튼 뭐냐, 추석 연휴로 제가 외, 할머, 외할머니 댁에 가갖고 그, 그동안은 영상을 못 찍을 거고 분명히. 그러면 한 이게 화, 화요일이 오늘 올라가고, 아 그냥 화요일에 올라가서 다음 주 일요일에 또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좋았어, 공지 끝났어. 잠시만. 어어, 야야야. 으아, 참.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아니야. 내가 원했던 게 그게 아니야. 좋았어. 횃불 이렇게 놓고, 제발 이건 동굴이어라. 제발. 망했어요. 근데 아까 여기서 좀비 소리 났는데. 수상한 동굴이다.
뭘 했다고 벌써 허기가. 뭐야, 벌써 밤 돼? 어, 우리 집이 어디였지? 아, 그래, 저기 있네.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우리 집이, 오, 여기 동굴이 있네. 여기다가 일단 밤이니까 이렇게 횃불을 박아놓고 바로 집에 들어가서 잡시다. 조용하게. 조용히 잡. 이런. 아. <clears throat> 일단은 밥을 충분히 먹고. 어디 보자. 어제, 어, 저기 있네. 어? 근처네 꽤. 여기 연못도 있네. 연못에다가 이렇게 심어주고 점프 무빙 이렇게. 오, 깊어 보인다. 어우, 등에 땅이, 땀이 후덥지근하네. 아우. 와, 저번에 비 오는 거 장난 아니었어요. 오늘은 뭐 할까? 딱히 만들어서 만들 무기가 있을까? 보자. 어? 이게 뭐지? 이게 넉백이 발린 것 같은데 이 정도면. Reload time. Reload가 그거 섞는 거라는 뜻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난. 섞는 시간이 삼십 초가 증가되었다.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야? 감소되었다는 거겠지 그럼? 음, 다음번에는 해야 할 거를 꼭 알아서 와야겠어. 아니면 모드를 추가시키던가. 딱히 모드 추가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올 철. 이렇게 석탄을 계속 따라가니까 철이 이렇게 나오네. 뭐야, 또야? 어라? 그게 아니었구나. 아까 여기로 보이던 철이었어요. 철은 맞네. 얘, 여기 보이는 거 즉각 캐갑시다. 이게 안 캐가면은 안 보여요. 이게 한 번 찾으면 무조건 꼭 갖고 가야 되는데 너무 풍부할 때 빼고. 어, 어디 갔어? 핫! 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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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막힘. 아, 막혔어. 어디 보자. 다이너마이트를 만들어 볼까, 그럼? 이거, 어우, 야, 다이너마이트를 왜 갖고 와? 뭐 이거 아이템 검색이 안 돼. 어, 화약이랑 실. 파이어 로드는 횃불. 파이어 로드를 지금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하고 파이어 로드. 이게 뭐야? 근데 이게 뭐지? 파이어 로드. 이게 대체 뭘까요? 뭐야 이거? 어, 어떻게 쓰는 거야? <laughs> 뭐야 이거? 잡는 폼이 이상한데? 그러면 일단 올라가서 여기 아까 옆에도 있었죠? 이건 뭐야 이거? 뭐 데미지가 있어? 깊어 보였는데 그렇게 깊지도 않네. 다이너마이트를 또 만들려면 거미를 잡아야 되는데 또 막혔어. 아, 왜 나한테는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 아, 나 진짜. 어? 올라 천재? <laughs> 나 천재인가 봐. 핫! 덤벼. 좋았고. 어? 설마. 아! 저 천재 아니었어요. 전 그냥 아무것, 뭐야, 뭐야, 뭐야. 왜 버려? 아, 이런. 하... 레벨은 올라가는데 인챈트기가 있어야지, 다이아가 있어야지, 동굴이 있어야지. 아, 넌 너무 불운이야. 근데 이거 뭐야? Fire rod. Fire rod. 그치? 뭐지 이거? 뭔가 아주 유용하게 쓸 것 같아서 만들었는데. 그래, 써보자. 톡. 뭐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건데?
보자. 오늘은 그러면, 응? 이건 또 뭐야?
오, 진짜 있다. <laughs> 역시나 있어. 니 몇 분 남았냐?
예, 후보자.
니 몇 시간 하게?
나 후보야.
몇 시간 하게?
몰라.
그래, 그냥 그냥 하지 말자.
안 해. 어우, 개깜놀했네. 죄송해요. 어, 어? 오, 이거 만들자. 오늘은 그냥 동굴 버리고 킵. 됐다. 좋았어. 또 필요한 게 없나? 올. 좋았어. 아. 아, 약간 좀 시끄러웠죠? 이거 왜 안 돼? 아, 행복했던 시간이, 오, 사라졌. 어디 봅시다. 아니, 이걸 만드는 법이 아니고, 이거 갖다 만드는 거. G? 아, 이런 거구나. 그럼 이걸 바꾸자. I로. I. 어딨냐?
뭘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걸? 화차. 아, 여기 있네. 다섯 개. 좋았어, 다섯 개. 캐논볼. 이건 어떻게 만들었지? 나무랑 철이 좀 있어야겠네. 나무는 근처에 많으니까 뭐. 어우, 죄송해요. 저 지금 순간적으로 영상 접을 뻔했어요. 이렇게 하고 철 다섯 개 줘. 다섯 개 하기 전에 어 횃불로 이렇게 하면 캐논. 그러면 한번 해볼까? 아이고 이거 어떻게 쏴 이거. 잠시만. 뭐야 뭐야. 저 다 왜 이래. 뭐야 이거 캐논 이상한데. 티엔티 종류도 뭐야 이거. 이상하게 캐논볼이 안돼. 캐논볼 한번 좀 한번 많이 해보고 하자. <gasps> 와, 지전. 근데 이거 어떻게 깨? 어, 이런 거였구나. 이런 거였구나. 어, 이렇게 놓고 캐논. 왕지전. 어? 이게 운인가 보다. 시간이 얼마 없네. 오, 캐논 쓰는 방법을 알았어. 오, 육, 칠, 팔. 여덟 개 남기고 이렇게 졌다 버리고. 설마 이것도?
어, 몰라. 뭐야 이거. 아까 그 소들 어딨어? 지전. 응? 응? 잠시만. 어? 사라졌어. 어, 깜짝아. 이거 어떻게 쏴? 어떻게 쏴? 자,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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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게. 어떻게 쏴? 잠시만. 이걸 어떻게 쏘지? 팡팡팡. <laughs> 진짜 어떻게 쏴? 이건 아이고. 올, 좋은 폼이다. 근데 이게 안 되잖아. 설마 너도 여기다 포탄을, 뭐야 뭐야 뭐야. 덕, 씨. 어, 안 돼. 이러면 다른 걸 만들어보자. 티엔티의 눈. 어, 이거 눈 아닌데? 뭐야 이거. 아, 헐. Redstone repeater니까 근데 이게 필요하네. 응? 하우스. 하우스라는 걸 한번 만들어보자. 하우스가 나무 두 개랑 조약돌 한 개랑 금이 없네. 아, 미치겠네. 금이 없어. 하, 여러분, 그러면 제가 뭐냐 이거 캐논볼이랑 캐논이랑 스톤 버릴 테니까 금 블럭 두 개만 갖고 올게요. 이게 진짜 한번 저 잠시만, 두 개 필요했던가? 제가 두 개 필요했었어. 아니 아니야. 플레임, 음, 이게 뭐지? 이거 터트리는 건가? 어디 보자. 딱 보면 어, 다 이거 저거네. 단검. 여기 보면 하우스가, 아, 저것도 만들어야 돼. 아, 아차. 여기서 만들자. 이렇게 두 개 놓고, 어, 아닌데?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조약돌을 놓고 까먹었어. 그래, 문. 하우스. 이게 뭘까요? 과연. 그래, 이 드넓은 벌판에. 오, 와, 지전. 와, 지, 지전. 나 여기서 살래. 와, 지전. 와, 하우스가 최고네. 단지 문제점 한 개라는, 한 개는 침대가 없다는 거지만 어쨌든 지전. 와, 감탄. 와, 진짜 감탄함. 어, 저 뭐야, 죄소. 저소 뭐야. 이리 와. 와, 지전. 어, 근데 문을 다시 닫아야겠다. 근데 지전, 와. 지전 스트라이크. 와, 엄청나다. 이렇게 좋을 수가.
아우, 템창이 부족해 이젠. 와, 지전. 파이어 로드가 뭐지? 아니, 이거 갖다 만들 수 있는 거 없어? <laughs> 이게 뭐야 그럼? 핫. 와, 근데 지전. 와. 그래, 아니 여기, 여기 집터가 안 좋아. 정리. 사과는 지금 먹고. 흙. 모래. 와, 근데 지전. 와, 이런 게 있었네. 이렇게 유리를 놓고 여기다 놓고 빵빵. 뭐였냐 여기? 까먹었어. 하, 문이야. 저기는 문 때우면 되지. 문. 와, 근데 지전. 진짜 와, 오졌다. 여러분, 이게 그냥 단순한 무기 추가 모드 아니었나 근데? 근데 이게 있어. 저 한 개가 cobble house. 아, 좋은데? 낱개짜리 버리고 이것쯤이야 그냥 먹어. 와, 침대. 좋았어, 이 정도면 됐어. 와, 좋은 걸 잘 알아냈어요. 하우스. 엄청난 평지 없나? 아니면 높은 곳. 그러게, 평지는 없어 보이네. 어, 집을 어디다 지어야 될까? 오, 여기, 여기, 여기. 그래, 내가 원하던 곳이야. 옆에 동굴도 있어.
우와, 오졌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보게 이렇게, 아이고, 어, 지전, 뭐야, 와, 와, 왕, 아주 엄청난 수익이야. 와, 오늘은 아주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네요. 아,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폐인애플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